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XRP의 진짜 폭등은 아직 시작도 안했습니다. 오늘 월가 투자은행이 XRP 가격이 곧 리플의 가치라고 공식 인정한 충격적인 보고서를 단독 입수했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분석이 아닙니다. 곧 출시될 ETF가 어떻게 이 폭등의 더블 레버리지의 방아쇠가 되는지 그 모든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도 빠짐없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미국 월가의 투자은행인 훌리안 로키가 엄청난 보고서를 냈는데요. 핵심은 리플의 진정한 가치는 지분이 아니라 리플이 보유한 460억 개 XRP 토큰 가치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즉, XRP 가격이 오르면 리플이라는 회사 전체의 가치가 오르고 XRP가 내리면 회사 가치도 떨어진다는 운명 공동체임을 월가가 공식 인정을 한 것이죠. 이것이 가능해진 이유는 바로 미국의 새로운 회계 기준 때문입니다. 이제 기업들은 보유한 암호화폐를 장부가가 아닌 시가로 재무제표에 반영해야 하는데요. 보고서에 따르면 XRP가 0.6달러일 때 리플의 기업 가치는 286억 달러였지만 최근 시세인 2.3 3달러를 적용하면 무려 930억 달러, 하나 120조 원이 넘게 폭증을 합니다. 즉, XRP 가격이 곧 리플의 재무제표가 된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XRP 현물 ETF는 대체 왜 게임 체인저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ETF는 그동안 규제 때문에 XRP를 쳐다만 보던 연기금, 보험사 같은 거대 기관들에게 합법적인 투자 파이프라인을 열어주는 것인데요. ETF 운용사는 100조 원의 자금이 유입되면 100조 원어치의 현물 XRP를 시장에서 직접 사들여야만 합니다. 상상조차 할수 없던 기관의 수요가 시장에 직접 쏟아지는 거죠. 이건 정말 완벽한 설계입니다. ETF로 인해 기관들의 직접적인 현물 매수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이와 동시에 리플레저는 모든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수수료로 XRP를 소각시키는 디플레이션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즉 수요는 미친듯이 늘어나는데 총 공급량은 사용될수록 서서히 줄어드는 겁니다. XRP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더블 레버리지, 즉 플라이휠 효과입니다. ETF로 XRP 가격이 오르면 회계 기준 변경으로 리플의 기업 가치가 폭증합니다. 돈이 많아진 리플은 M&A 등등 공격적인 사업 확장에 나서고 이 사업 확장이 ODL, 스테이블 코인 등등 XRP의 사용량을 늘리고 소각을 가속화시킵니다. 이는 다시 XRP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거죠. 완벽한 선순환의 고리입니다. 자 따라서 리플의 가치는 XRP 가격이라는 공식은 이제 희망이 아닌 월가가 인정한 데이터가 되었다는 거고요. 새로운 회계 기준과 ETF라는 두 개의 엔진이 이 공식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XRP ETF는 이 거대한 더블 레버리지 선수단을 작동시키는 단 하나의 방아쇠입니다. XRP 가격과 리플의 기업 가치가 서로를 끌어올리며 폭발하는 이 거대한 흐름의 가장 초입 바로 그 폭발 직전에 우리가 지금 서있다 는 거고요. 모든 준비는 끝이 났습니다. XRP의 진짜 가치가 시장에 반영될 그 거대한 대폭등이 곧 시작될 겁니다. 즉, XRP의 대폭등은 이제 시간 문제라는 거죠. 따라서 지금 우리는 곧 시작될 XRP 대폭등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지금 현저히 저평가된 XRP를 꾸준히 분할매수하면서 우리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야 한다는 건데요. 강력한 상승을 보여준다고 한들 몸집이 커져버릴대로 커져버린 리플이기에. 코인 시장에서 우리가 상상하는. 백배, 200배 가까운 수익을 가져가긴 힘든 것이 현실이죠. 즉 단순히 리플만 바라보고 가기엔 큰 수익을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수많은 자산을 굴리는 월가들 그리고 기관들은 어떤 투자 방식으로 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는지 알고 계시나요? 세력들은 단순히 리플 하나만 바라보고 투자하지 않습니다. 리플 생태계를 뒷받쳐 주는 코인들, 즉 리플과 연관 있는 저평가된 종목들에도 분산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는데요. 실제 사례로 예를 들어보면 작년 11월 SEC와 리플 간의 소송 종료가 다가왔다는 소식이 들리자 리플 생태계와 연관된 코인 코어움 이 코어홈은 0.06 달러에서 거래되는 금액이 리플의 핵심 파트너라는 소식이 퍼지자마자 0.98 달러까지 한달 만에 무려 580%가 넘는 경이로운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코어홈은 리플 레저와 가진 태생적 한계를 보완하고 더 넓은 블록체인 세계로 연결하여 리플 생태계 전체의 가치와 활용성을 높이는 핵심적인 파트너 프로젝트였고요. 자 또한 플레어 네트워크 코인 이 프로젝트는 리플의 최대 약점이었던 스마트 컨트랙트 기능을 구현시켜 주는 말 그대로 리플의 두뇌를 업그레이드시켜 주는 프로젝트였는데요. 이 존목 역시 리플의 핵심 파트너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2024년 초약 2개월 동안 무려 500% 가까이 대폭등을 보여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100만 원만 넣어 놨더라도 한두달 만에 무려 5천만 원에 달하는 수익을 벌어갈 수 있었다는 거죠. 어떠신가요? 우리는 단순히 두 배, 세 배의 수익을 벌어드리려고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 오만 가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게 아니죠. 이것이 바로 기관들의 투자 공식입니다. 저 역시 몇 년간 공부하며 해외 트레이더들과 끝없는 소통을 통해 알아낸 투자 방법인데요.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길 겁니다. 기관들의 투자 공식은 이제 알겠는데, 저런 핵심 파트너를 어떻게 찾냐? 지금부터 제가 그 방법을 전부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바로 최근 들어 리플과 협업을 하려는 혹은 하고 있는 기관을 찾는 겁니다. 앞서 설명드린 코어움이나 플레어 네트워크처럼 리플과 어떤 기관이 협업을 하면 그 안에서 리플과 그 기관에 관련된 코인이 반드시 탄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탄생. 된 코인은 당연히 상장된 저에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형성되어 있고 현저히 저평가가 되어 있을 뿐더러 리플과 어떤 기관이 협업하여 탄생한 종목인지 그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이를 눈치챈 몇몇 기관들만 조용히 매집하는 종목인지라 잠재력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 해외 트레이더들 그리고 수많은 전문가들과 끝없는 소통 끝에 리플과 중요한 협력 관계를 준비 중이라는 엄청난 기관을 발견했고 그 그 속에서 우리가 엄청난 부를 이룰 수 있게 이끌어줄 수 있는 히든 코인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우선적으로 그 기관부터 공개해드리면서 이 히든 코인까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텐데 그 기업은 전 세계 은행간 금융 통신 협력체, 또한 전 세계 국제 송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바로 스위프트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리플이 스위프트와 협업한다, 혹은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한다와 같은 소식들이 굉장히 장이 많이 나오고 있죠. 실제로 리플은 이미 스위프트 결제망에 편입되면서 국제 송금 생태계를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스위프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면 스위프트는 전 세계 은행 및 금융 기관들이 안전하게 금융 거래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만든 국제적인 금융 메시징 네트워크입니다. 현재 무려 약 200여개 국가와 11000개 이상의 금융기관들이 이 스위프트 망에 연결되어 있는데요. 즉 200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걸쳐서 하루 매일 몇 천만 건 이상의 국제 송금과 거래를 처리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스위프트가 하루에 처리하는 금액만 약 5조 달러 한하로6500 조원 이러한 천문학적인 가량의 금액을 처리하는데요. 하지만 이 스위프트의 기술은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여러 중개은행을 거치기 때문에 최소 2일에서 최대 5일 이상 걸리는 송금 시간. 그리고 굉장히 높은 송금수수료 때문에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는 말이 나오기도 하며 투명성이 부족하며 현재 자금이 어느 중개은행에 있는지 실시간으로 추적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협업을 시작하려는 곳이 바로 리플입니다. 리플은 평균 3초에서 5초 내에 송금이 완료되고 수수료 또한 제로에 가까우며 투명성이 굉장히 높아서 거래 추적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리플은 현재 스위프트 거래에 조금 편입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리플과 스위프트의 역사적인 협력이 시작된 겁니다 이러한 협력이 선택이 아닌 표현이 될수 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스위프트다 기존 국제 송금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도입하는 새로운 국제 표준 iso 2002 때문입니다 자, 오는 11월부터 본격적으로 도입될 ISO 2002는 더욱 풍부하고 구조화된 데이터 전송을 가능하게 하는 차세대 메시징 표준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요, 전 세계 수많은 블록체인 기업 중 단독으로 이 ISO 2002 표준에 포함된 것이 바로 리플의 리플넷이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ISO 2002 등록 관리 그룹 회원 목록 공식 홈페이지를 가서 확인해 보더라도 이렇게 블록체인 네트워크 중에서는 리플넷만이 단독으로 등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외국 스위프트가 ISO 2002를 채택한다는 것은 리플넷의 기술 표준을 받아들인다는 엄청난 의미와 같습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리플넷 안에서 각기 다른 화폐들을 연결해주는 브릿지 통화 역할을 하는 XRP의 절대적인 필요성으로 이어질 수 밖에 없습니다. 즉, 새로운 국제 표준을 통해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인 송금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XRP의 활용이. 필수불가결해지는 구조인 셈이죠. 때문에 스위프트는 점점 발전하는 국제송금 시장에서 단드시 리플이 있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게 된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리플과 스위프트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리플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스위프트의 거대한 네트워크가 만나는 것은 분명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을 엄청난 시너지를 내겠지만 이 거대한 협력에 발목을 잡는 치명적인 딜레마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xrp가 가진 극심한 가격 변동성 입니다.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거대 금융기관들에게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흔들리는 자산은 송금의 수단으로 사용하기엔 너무나도 큰 리스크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양측은 이 딜레마를 해결하기 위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핵심 보조 자산이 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는 바로 이 히든 코인을 비밀리에 설계했는데요. 이 코인은 XRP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XRP가 가진 변동성의 위험을 완벽하게 제거하여 양측의 협력을 단번에 완성시키는 엄청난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어 탄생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코인의 엄청난 잠재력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필수 불가결한 역할입니다. 만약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이 시작되면 스위프트 네트워크에 속한 전 세계 수만 개 은행들은요 안정적인 거래를 위해 반드시 이 코인을 안전 장치로 보유해야만 합니다. 즉 협력이 발표되는 순간 전 세계 금융 기관들의 폭발적인 매수 수요가 예정되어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기득권들의 선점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월가의 거대 금융 세력들과 스위프트의 핵심 기관들이 이 코인의 잠재력을 이미 간파하고 있으며 암암리의 초기 물량을 북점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이 코인을 통해 미래 디지털 금융 시대에서도 자신들의 통제권과 이익을 영구적으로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기득권이 먼저 채택했다는 사실 자체가 이 코인의 가치와 신뢰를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시그널이죠. 결국 이 히든코인은 개인 투자자들의 투기로 성장하는 일반적인 코인이 아닙니다. 전세계 기축통화 거래의 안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탄생한 단 하나의 코인이며 공급은 극소수의 기득권에 의해 철저하게 통제되고 있고요. 현재 송금 거래 테스트까지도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이 공식 발표되는 그 순간 모든 금융 기관의 의무적인 수요가 폭발하여 그 가치는 상상조차 할수 없는 수준으로 폭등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 코인이 가진 진짜 잠재력의 핵심입니다. 다가오는 11월 스위프트가 ISO 2001을 도입하고 리플넷의 기술이 사용되면서 이 히든 코인이 스위프트 거래에 단 1%라도 사용되는 순간 시가총액 3위인 리플 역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게 되면서 리플보다 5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는 건 단돈 만원만 넣어 놓으셔도 5천만원에 가까운 수익을 10만원만 넣어 놓으셔도 무려 5억에 가까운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있어도 없어도 그만인 만원 10만원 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인생 약전이 가능한 수익을 벌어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제가 서론이 너무 길었죠 지금부터 그 코인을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요 실제로 최근 이 코인이 몇몇 기관 들 레이더에 포착되자 1차 상승 약1000% 가까이 대폭 등을 보여줬고요 이 소식을 듣고 개매들이 대거 달려 들자 순식간에 털어주면서 현재 다시 상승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에 빠르면 한달 안에 2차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차 상승은 1차 상승에 비해 몇십 배는 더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이 코인의 가격, 단 0.05달러. 우리 돈약 70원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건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제가 이 코인의 종목을 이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는 것이 제일 편하지만 현재 화면에는 해당 코인을 가려놓은 상태입니다. 일부러 가려놓은 것은 절대 아니고요. 이전에 유튜브에 직접 공개를 했더니 일부 유료 정보방에서 제 정보를 무단으로 가져가서 판매하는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 뒤로 어쩔 수 없이 영상 내에서 직접적인 공개는 하지 않고 있는 건데요. 때문에 이러한 유료 판매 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 분들께만 해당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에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고요 혹시 컴퓨터 즉 PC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건데요 마찬가지로 간단한 설문에 응답해 주신 후에 제출만 해주시면 기재주 연락처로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이 구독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돈 투자하시면 안 되시고요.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시면서 전혀 지장 없는 금액, 한끼 식사나 커피 한잔 정도의 금액, 단돈 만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을 공유한 유튜버나 전문가는 그 누구도 없을 뿐더러 종목을 공유 받으신다면 오직 본인만 알고 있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종목이 소문나서 다시 개미들이 대거 달려들기 시작한다면 세력들이 또각 가격을 급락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가 이런 종목을 공유해줘서 얻는 게 뭐냐? 혹시 뭐돈 받는 거 아니냐? 네 절대 아니고요. 오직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바라는 것딱두 가지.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제 채널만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저 또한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로 이코인 시장에 뛰어들어서 엄청난 손실을 보며 힘들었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뿐더러 그분들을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자, 지금도 계속해서 스위프트와 리플의 송금 테스트가 진행되고 있다는 기사들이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만큼. 많은 분들이 빠른 시인회에 참여하셔서 조금이라도 담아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힘든 시기를 겪는 분들이 꼭 인생 역전을 이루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